조선의 왕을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태종, 세종, 문종, 단종, 세조. 그다음에 예종.
그런데 이 이름들, 사실 그들이 살아있을 때의 이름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동안 왕의 진짜 이름은 아무도 불러서는 안 되는 금기였습니다. 심지어 왕 자신도 말하지 않았죠. 왜 그랬을까요? 조선은 왕에게 가장 좋은 뜻의 글자를 이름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기묘하게도 그 이름의 뜻은 왕들의 삶과 정반대로 작동합니다. 오늘은 이름이 축복이 아니라 족쇄가 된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조선 최고의 성군 세종. 그의 본명은 이도. 도는 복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복을 누리라는 이름. 그런데 정말 세종의 삶은 복이었을까요? 실록을 보면 그는 서른 초반에 시력을 잃고 평생 병을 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쉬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자기 이름이 복이었기 때문입니다. 백성에게 복을 주기 위해 자기 몸과 삶을 계속 갈아 넣어야 했던 겁니다. 아들들을 먼저 보내고 아내의 죽음 앞에서도 정사를 놓지 못한 왕. 이도라는 이름은 세종에게 축복이 아니라 헌신을 강요한 가시관이었습니다. 가장 슬픈 이름, 단종. 본명은 이연. 고요하고 깊게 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조선에서 가장 요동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열일곱 살에 왕위를 빼앗기고 강원도 청령포로 유배된 소년. 삼면이 강으로 막힌 그곳은 이름 그대로 연못이었지만 그에게는 감옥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지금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 이름이 약속한 고요한 삶은 끝내 오지 않았다는 것. 다음은 성종. 본명은 이혈, 즐거울 혈. 나라를 즐겁게 다스리라는 이름이었죠. 실제로 그의 시대는 안정기였습니다. 하지만 인간 이열의 삶은 전혀 즐겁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치적 판단으로 아내 폐비 윤씨에게 사약을 내린 왕입니다. 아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될까 두려워 끝까지 진실을 숨겼고 늘 좋은 왕의 얼굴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이열이라는 이름은 그에게 즐거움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즐거워 보여야 하는 형벌이었죠. 그 억눌린 진실은 훗날 연산군이라는 폭풍으로 돌아옵니다. 조선 최악의 폭군 연산군. 그의 이름은 이융, 융은 깊이 생각하고 정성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조선에서 가장 참지 못한 왕이었습니다. 왜였을까요? 어머니의 죽음을 제대로 애도할 시간도 이해할 기회도 없었던 아이에게 깊이 생각하라는 이름은 덕목이 아니라 고통이었을지 모릅니다. 이름을 감당하지 못한 왕은 결국 본능으로 폭주합니다. 다음은 중종. 본명은 이역.
기쁠 역, 백성이 기뻐하는 정치를 하라는 이름입니다. 그는 반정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중종은 조선을 바꾸고 싶어 했지만 단 한 번도 자기 뜻대로 결정하지 못한 왕이었습니다. 조광조를 선택했지만 끝내 지켜주지 못했고 개혁을 원했지만 항상 한 발 물러섰습니다. 이역이라는 이름은 그에게 기쁨을 약속했지만 현실은 두려움 속에서 버티는 삶이었습니다. 가장 온화한 이름을 가진 왕이 가장 우유부단한 군주로 남은 이유입니다. 다음은 숙종. 본명 이순, 따뜻하고 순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는 조선에서 가장 잔혹한 정치 기술자였습니다. 환국을 반복하며 사람을 쓰고 버리고 갈아치운 왕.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숙종은 장희빈을 사랑했다고. 그러나 기록을 따라가 보면 그의 선택은 사랑보다 훨씬 냉정합니다. 숙종은 인현왕후를 폐위함으로써 서인을 버렸고 장희빈을 중전으로 세움으로써 남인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국이 바뀌자 이번에는 남인을 버립니다. 그 과정에서 인현왕후는 두 번이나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났고 장희빈은 왕의 아이를 낳고도 사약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옳았느냐가 아닙니다. 숙종에게 그녀들은 사랑의 대상도 증오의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정치의 축이었을 뿐입니다. 이순이라는 이름은 그의 성품을 말해준 것이 아니라 그가 끝내 가질 수 없었던 이상적인 인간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조선 최장수 왕 영조. 이름은 이금, 밝게 빛나다. 그는 탕평으로 나라를 밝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콤플렉스와 불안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불안은 아들 사도세자에게 향했고 결국 뒤주라는 어둠으로 끝납니다. 세상을 밝히겠다는 이름을 가진 왕이 자기 아들에게는 빛 한 줄기 허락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조선에서 가장 치밀한 왕, 정조. 그의 본명은 이산. 산은 계산하고 살핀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끌기 위해 이 나라 국사를 책임져야 할 경들의 소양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오.
정조는 사람도 정치도 말 한마디도 모두 계산하던 왕이었습니다.
바로 이끌기 위해 이 나라 국.
그런데 이 왕이 끝내 계산하지 못한 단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의빈 성씨였습니다. 왕은 명령할 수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만큼은 명령하지 못했습니다. 정조는 나라의 법을 바꿀 수 있었고 조정의 판도를 뒤집을 수 있었지만 한 여인의 선택 앞에서는 끝내 왕이 아니라 기다리는 남자였습니다.
이산이라는 이름은 그를 위대한 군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가장 외로운 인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조선의 왕들은 이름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 이름의 뜻을 지키려다 자기 자신을 부숴야 했습니다. 이름은 축복이었지만 삶은 저주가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도 남들이 붙여준 이름과 역할을 지키느라 정작 자기 자신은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